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계좌 열어보시고 수익이 찍혀있어 기분이 정말 짜릿하셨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이 콩닥콩닥 불안하실 겁니다. 왜냐? 현대무벡스가 이러한 저점부터 정말 쉴 새 없이 무섭게 오르고 있으니까요. 지금 머릿속에 딱 이 두 가지 생각이 싸고 계실 거예요. 야, 이거 너무 고점 아니야? 지금이라도 팔아서 나의 수익을 챙겨야 될까? 반대로 아니야, 이거 진짜 가는 놈인데 여기서 내리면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절대로 여러분들께서 매도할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이 무서운 상승세는 앞으로 나올 진짜 슈팅을 위한 예열 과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제가 현대무벡스의 주가가 더 갈 수밖에 없는 차트 속 숨은 세력들의 의도부터 어젯밤 여덟 시에 뜬 거래정지 예고 공시가 왜 악재가 아니라 초대박의 호재인지 근거만 꽉꽉 채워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현대무벡스가 오늘 이러한 윗꼬리를 달지만 저희는 한 번 더 시원시원하게 상승하여 또 신고가를 달성한 점에서 댓글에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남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 그냥 오른 게 아닙니다. 상승, 횡보, 상승, 횡보, 이걸 전문 용어로 계단식 상승이라고 하죠. 급등주 중에서 가장 건강하고 오래가는 패턴입니다. 특히 어제와 오늘의 흐름이 매우 결정적입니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어제 거래량이 터졌다는 점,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세력이 물량을 넘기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건 주가가 세 배, 네 배 오르고 난 뒤의 이야기고요. 지금처럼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이제 막 뚫어낸 자리에서 대량 거래는 바로 손바뀜입니다. 바닥에서 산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 그리고 무서워서 던지는 물량을 더 큰 자금, 지금 메이저 세력이 싹 받아먹었다는 뜻이죠. 즉 연료를 더 강력한 것으로 가득 채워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차트에서 계속 보이는 저 뾰족한 윗꼬리들, 장중에 쭉 올렸다가 종가에 밀리는 저 윗꼬리 때문에 아, 힘이 빠지나 싶으셨죠? 천만에요. 저 윗꼬리야말로 현재 세력이 저희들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두 가지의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 위치에는 예전에 물려있던 시체 매물이 잔뜩 쌓였습니다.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 일부러 가격을 흔들면서 본전 진리가 발동한 개미들의 물량을 뱉어내게 만드는 과정이죠. 즉 개미털기입니다. 세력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내가 돈을 써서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데 위에서 누른 힘이 너무 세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장중에 한 번씩 툭툭 찔러보는 겁니다. 야, 너네 얼마나 팔 거야? 하고요. 그런데 윗꼬리를 달고 나서 주가가 고꾸라졌나요? 아니죠. 지지를 받고 어제 오늘 보란듯이 뚫어 올렸죠. 이건 테스트가 끝났다. 매물 소화가 다 됐으니 이제 나는 엑셀 밟는다는 세력들의 가장 확정적인 신호인 겁니다.
현재 이와 같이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저희는 한 번 더 과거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자면서 여러분들 댓글에 상승이라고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기신 이런 댓글을 통하여 당연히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활성화되고 더욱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똘똘 모여 매도세를 끌어내고 더욱더 매수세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매수세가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상승이라는 댓글을 부탁드린 이유이며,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차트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어제 저녁 여덟 시에 뜬 공시를 보고 가슴 철렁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최근 투자 경고 종목 지정에 이어서 매매 거래 정지 예고라니 단어만 봐도 무시무시하잖아요. 하지만 제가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아니 영 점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며칠입니까? 바로 일월 십육일 현대무벡스의 투자 경고 딱지를 떼냐 마냐 하는 판단인데요. 이게 해지되려면 아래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다 피해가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조건 티 마이너스 오일, 즉 일월 구일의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삼만 칠천육백 원을 넘어야 합니다. 아직까지 오늘의 가격과 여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티 마이너스 십오일인 십이월 이십삼일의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즉 삼만 삼천팔백 원을 넘어야 되는 조건입니다. 이것도 아직 여유가 있죠. 이 세 번째가 바로 문제입니다. 오늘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이 조건에 걸립니다. 아마 세 번째 조건 때문에 경고 딱지는 며칠 더 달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투자 경고 딱지가 붙는다고 주가가 떨어졌나요? 에코프로 금양 갈 때 보셨죠? 경고 딱지는 그냥 훈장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하루 거래 정지잖아요. 이것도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답이 나옵니다. 공시 내용을 보면 종가가 이틀 전, 즉 십사일의 종가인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해야 거래 정지가 됩니다. 제가 계산해봤더니 오늘 주가가 삼만 사천삼백칠십 원을 넘어야 거래 정지가 됩니다. 지금 가격에서 거의 상한가를 가야 한다는 소리예요. 만약 여러분 오늘 진짜 상한가를 가서 바로 다음 주를 하루 쉰다고 칩시다. 그게 악재인가요? 아니죠. 그건 시장의 모든 관심을 한 몸에 받는 바로 초대박의 호재입니다. 광고 효과만 수백억이에요. 그러니까 거래정지 예고 공시는 과열을 시키라는 형식적인 절차일 뿐 기업 가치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닙니다. 세력들도 이것을 다 알고 계산하면서 운전 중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투자 경고, 거래정지 공시에 속아 세력들에게 단 한 주라도 물량을 안 뺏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막연했던 불안감이 좀 사라지고 아, 이게 다 이유가 있었구나 싶으시죠? 저는 여러분들이 세력이나 공포에 속지 않고 주식시장에서 진짜 이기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처럼 남들이 알려주지 않는 디테일한 분석과 팩트체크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고 싶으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정말 알차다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다음으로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클릭 한 번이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빨간불이 켜지는 주문이 될 것입니다. 눌러주셨죠? 그럼 이제부터 진짜 중요한 현대무벡스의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핵심 재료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현대무벡스는 이렇게 미친듯이 오르는 걸까요? 단순히 세력의 장난일까요? 아니죠. 지금 확실한 실적과 거대한 시대 흐름이 만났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곡간이 터져나갑니다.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지만 끝을 완성하는 것은 바로 회사 자체의 실적입니다. 현재 현대무벡스의 수주잔고가 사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액수만 클 걸까요? 아니죠. 지난 십이월 한국콜마 오백오십구억 계약 보셨죠? 여기에 오리온, 삼성전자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국내 일 등 대기업들입니다. 이 기업들이 바보라서 현대무벡스에게 이러한 조건을 맡길까요? 기술력이 검증됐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시점입니다. 작년에 쌓아둔 이 사천억 원의 일감이 언제 매출로 잡히냐? 바로 올해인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공사가 진행되면서 이 수주잔고와 매출로 꽂힙니다. 올해는 그냥 성장한 해가 아니라 실적 퀀텀 점프, 즉 원년이 된다는 확신이 주가를 밀어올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얼마 전 씨이에스 이공일육에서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하며 현재 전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현대무벡스는 현대그룹 내에서 유일하게 물류 자동화와 로봇 시스템 통합을 담당하는 적통입니다. 현대차가 로봇을 잘 만들면 뭐합니까? 그걸 공장에 깔고 시스템으로 돌리는 건 결국 현대무벡스가 해야 합니다. 그룹사의 로봇 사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가장 먼저 낙수효과를 보는 건 이 주식일 수밖에 없어요. 인구는 줄고 인건비는 계속해서 오르고 최근 노란 봉투법 같은 이슈로 사람을 사용하기가 정말 무서운 세상입니다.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이제는 로봇을 필수로 도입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우리들이 거스를 수 없는 메가 트렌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통 로봇주들 하면 기술은 좋은데 돈은 언제 벌어 하는 적자 기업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현대무벡스는 다릅니다. 이미 돈을 벌고 있는 회사예요. 그런데 경쟁사 대비 피이알을 보면 아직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여기에 해외 매출 비중까지 늘어나면서 수익성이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다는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죠. 기관, 외국인이 최근 쌍끌이 매수하는 이유? 바로 이제 로봇은 꿈만 먹는 것이 아니라 현실, 즉 이익으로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최근 이러한 상승을 이끈 주체를 알기 위해서 현대무벡스의 수급을 봅시다. 최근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이 십구만 주가량 매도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외국인의 매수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외국인의 보유수량입니다.
외국인 오늘 약 이십만 주가량 매도인데 현재 들고 있는 물량이 얼만큼입니까? 약 이백육십만 주. 현재 매도한 물량은 현대무벡스 회사 자체에 악재가 있어서 세력들이 매도한 것이 아니라 최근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하여 자신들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을 위해서 일부 매도한 것이고, 현재 매도한 비중이 들고 있는 비중의 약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외국인의 매수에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으로 이러한 외국인의 매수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기관과 금융투자의 매수세입니다. 현재 기관 같은 경우는 오 일 연속 매수세를 이어가고 금융투자는 며칠입니까? 와, 한 손으로 셀 수가 없어요. 무려 십 일입니다. 먼저 기관에서 봅시다. 기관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그 기업의 가치와 가격까지 모두 계산한 뒤에 항상 저평가되는 종목들만 매수하는 기준인데, 최근 현대무벡스가 이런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도 기관 같은 경우는 현대무벡스가 가진 성장 가능성과 가치에 비해서는 주가가 저평가했다 판단하여 이런 매수를 보여주는 이유고, 이런 매수를 통하여 저희가 뭘 할 수 있죠? 맞네, 현대무벡스는 현재 고점이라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융투자를 봅시다. 여러분들, 금융투자가 뭡니까? 그냥 한마디로 저희들 아는 케이비증권, 키움증권 이런 것입니다. 얘네들은 다른 개인 투자분들의 돈을 통하여 수익을 내서 이 수익에서 마진을 먹는 구조인데, 그럼 이런 마진을 먹는 구조를 통하여 이렇게 매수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현대무벡스가 아까 마찬가지로 이러한 저점부터 단기간 동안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도 더 위로 상승하여 다른 개인 투자분들의 돈을 통하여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얘들이 멍청한 애들이에요? 아니잖아요. 문과에 굉장히 똑똑한 엘리트만 금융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똑똑한 애들이 현재 현대무벡스 주가가 앞으로 더 상승할 것이라 판단하여 이러한 매수를 보여준 이유입니다. 이러한 외국인의 보유수량, 기관, 금융투자의 매수세를 통하여 현대무벡스는 최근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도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여주기 때문에 현재 현대무벡스 수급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현대무벡스가 이러한 차트, 수급, 상승 재료 이 세 박자가 모두 긍정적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대무벡스의 주가가 더 위로 올라가 오늘의 신고가인 삼만 사백오십 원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니네, 너무 고점이다, 아래로 꼬라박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당연하게도 더 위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는데, 만약 저의 생각과 일치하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차트를 봅시다. 최근 이러한 바닥권부터 주가가 삼만 사백오십 원까지 아주 단기간 동안 상승한데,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에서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세력들이 주가는 속일 수 있지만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거래량이며, 주식시장에서 가장 신뢰와도 같은 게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최근 이런 바닥권에서부터 계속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현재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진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상승 이후 횡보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과거 상승 시에 약 오 퍼센트밖에 동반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래량을 통하여 저희가 크게 두 가지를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세력들은 이탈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바닥권에서 매수하여 현재 세력들이 아직까지 매도하는 적이 없다. 우리가 주식을 통하여 수익을 내기 위해선 이런 바닥권, 즉 저점에서 매수하여 고점에서 매도하여 수익을 극대화하지 않습니까? 현재 세력들은 이 매수 단계만 진행했다는 거예요. 그럼 다음 단계는 당연히 매도일 텐데 세력들이 멍청한 애들입니까? 아니죠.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인 만큼 이러한 바닥권에서 매도할까요? 아니면 고점에서 exit하는 모습이 나올까요? 당연히 고점에서 exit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서도 현재 현대무벡스는 앞으로 더욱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바로 두 번째로는 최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저희들에게 일부러 주가를 올린 것이 아니라 현재 현대무벡스 회사체의 실적도 뒷받쳐주고 있고 테마성까지 모두 완벽하기 때문에 절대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든 가짜 상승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가짜 상승이 아니니 당연히 주식의 본질인 그 회사의 가치에 따라서 그가 상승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상승을 통하여 현재 현대무벡스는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오늘의 캔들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저희들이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처럼 거래량에 동반한 매집봉을 기준으로 저희가 저점과 저점을 잇는 추세선의 하단부분과 고점과 고점을 잇는 추세선의 상단부분을 이어보시면 어떻죠? 주가가 계속해서 저점은 높아지고 이에 맞춰서 고점도 높아지는 계단형의 상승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아직까지도 추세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다가 추세선의 하단 부분을 터치하면 반등, 최근에도 추세선의 하단 부분을 터치하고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현대무벡스의 추세는 이런 세 가지 추세 중 위로 올라가는 상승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으니 당연하게도 더욱더 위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현재 현대무벡스가 위와 같은 횡보를 한다고 해서 절대로 매도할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저희는 이처럼 추세선 내에서 한 번 더 시원시원하게 상승한 점에서 댓글에 마지막으로 상승이라고 꼭 한 번씩 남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영상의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해드렸습니다. 현재 차트는 신고가를 뚫어내며 위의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했고, 최근에 이러한 공시는 악재가 아니라 과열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기업의 내용은 역대급 사천억의 수장으로 꽉 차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적은 내 마음속의 공포입니다. 오늘의 공시 내용이나 단기적인 흔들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현대무벡스가 그리고 있는 바로 큰 그림, 그리고 시대의 흐름을 믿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멘탈과 이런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정확하고 돈이 되는 분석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주말이 시작되는 만큼 오늘라도 파이팅 하자면서 댓글에 마지막으로 우리 파이팅 하자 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